황혼이혼 일 년 후 후회하는 쪽은 따로 있다. 실제 황혼이혼한 지인의 실제 사연을 구성했습니다. 결혼 삼십오 년 차 육십팔 세 김모 씨는 일 년 전 이혼했습니다. 이제 자유다 외치며 법원을 나섰던 그날. 그런데 일 년이 지난 지금 후회하는 사람은 따로 있었습니다. 화면 톡톡 하시면 복 들어가요. 이혼 직후 남편은 달라졌습니다. 평생 아내 눈치만 보던 남자가 헬스장을 끊고 등산 동호회에 가입했어요. 친구들과 소주 한잔 하는 것도 자유, 주말에 낚시 가는 것도 자유.
아, 이런 게 인생이구나.
반면 아내는 어땠을까요? 명절 준비, 시댁 제사, 남편 뒷바라지에서 해방됐으니 행복할 거라 생각했죠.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. 이혼 삼 개월 차 아내는 처음으로 혼자 병원에 갔습니다. 진료실에서 의사 설명을 듣는데 옆자리가 비어 있더랍니다. 보호자는요? 그제야 깨달았죠. 내 편이 없다는 걸. 자식들은?
엄마가 이혼하겠다고 했잖아요. 이제 엄마 인생 사세요.
차갑더랍니다. 반면 남편은 자식들이 더 자주 연락합니다.
아빠 혼자 계시니까 걱정돼서요.
주말마다 자식들이 찾아와 밥 챙겨주고 갑니다. 가장 충격적인 건 경제적 현실이었습니다. 남편은 국민연금에 퇴직금까지 받아 여유롭게 삽니다. 아내는 평생 가정주부였던 그녀는 재산 분할 받은 돈으로 원룸 전세 살이, 일자리 칠십 가까운 나이에 구하기 쉽지 않죠. 더 참담한 건 주변 시선입니다.
그 나이에 이혼하면 여자만 손해라니까.
친구들 모임에서도 슬슬 빠지게 됩니다. 반면 남편은 동호회에서 인기 최고. 혼자 사시네. 요리 잘하는 분 소개해드릴까요? 일 년 후 그녀는 말합니다.
참을 걸 그랬나 싶어요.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잃은 게 더 많더라고요. 남편은 오히려 더 젊어진 것 같고 나는 늙기만 한 것 같아요.
황혼이혼. 자유를 꿈꾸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. 특히 여성에게는요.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지금 구독 버튼 누르시면 다음 편에서는 황혼이혼 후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, 그 충격적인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